통해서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자, 말씀 한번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이크가 없어서 목사님이 목소리를 크게 할게요. 오늘 찬양은 목사님 개인적으로는 우리 괜찮았던 것 같아요. <laughs> 한 3번 정도 맞추니까 좀 이게 많이 마음이 안정이 됐네요. 찬양은 저는 뭐 집중했는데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서 말씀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9월 13일 말씀을 이어갈 텐데 그동안 계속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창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론을 살펴봤지만 성경에서는 무엇을 얘기하느냐를 살펴보느라고 창세기 1장을 계속 살펴봤었죠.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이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계속적으로 한번 어떻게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만드셨는지를 한번 살펴본 거고, 그 가운데 이런 틀, 첫째 날이 넷째 날로 채워지고 둘째 날이 다섯째 날, 셋째 날이 여섯째 날로 채워지는 이런 틀 속에서 질서가 조금씩 잡혀가는 창조를 한번 본 거죠. 자, 오늘은 저번 주에 이미 얘기했듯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것이 과연 무슨 의미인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뭐 살짝 얘기했는데 좀 더 깊숙하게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한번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하나님의 형상을 라틴어로는 Imago Dei라고 해요. Imago Dei. 하나님의 형상인데 뭐 영어로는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 Image of God, 하나님의 형상, 이미지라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는데 사람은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특별하다고 했죠. 이 특별함이 있는 거야. 다른 피조물과 다른 특별함. 보이죠? 우리 이삭이 은하 <laughs> 세 명이 집중을 잘해줘야 돼. <laughs> 자, 특별함, 다른 피조물과 다른 특별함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런 특별함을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는 우리란 단어를 우리 사람을 만들 때에만 쓰셨어. 다른 때에는 우리란 단어를 쓰지 않았는데 사람을 창조할 때만 특별히 우리란 단어를 썼는데 그 우리는 삼위일체 또는 장엄, 위엄, 위대함, 그리고 삼위일체가 함께 관계를 맺으면서 창조하는 것에 대한 모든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서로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라고 하면서 서로 그 뜻과 목적을 가지고 논의하고 계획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다른 피조물에겐 그런 게 없었죠. 사람을 만들었다는 점, 이게 특별한 거였죠. 세 번째요. 이것은 사실 하나님이 다스리는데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것을 인간에게 대리하시는 거야. 대신 통치하게 하시는 거죠. 라는 것. 네 번째는 특별히 사람은 종류대로 창조했다는 표현을 안 쓰고 남자와 여자로 창조했다라는 표현을 썼다 그랬죠. 그래서 서로 보완하는 관계, 사람이란 것은 남자 여자가 함께 있어야 사람이란 표현을 쓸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채워주고 함께하는 것에 대한 특별함이 우리 사람 가운데 있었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 우리가 오늘 살펴본 우리에게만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라는 표현을 썼다 이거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란 무엇인가? 이게 오늘 우리가 살펴볼 핵심이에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도대체 무엇인가? 자, 우선 먼저는 큰 틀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큰 틀에서는 저번 주에 이미 살펴본 내용이에요. 자, 이 사실상 같은 의미야. 이 형상은 다른 의미고 모양도 다른 의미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성경의 곳곳에 보면 형상과 모양을 같은 동의어로 써요. 그래서 형상과 모양은 이미 같은 말을 두 번 강조하는 거라고 보면 돼요. 그렇다면 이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야? 와 같다, 이 닮다라는 표현을 쓰는 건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라는 말은 하나님과 같은 것, 꼴이 닮은 거예요. 그렇다면 꼴이 닮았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우리가 큰 틀에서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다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드러내도록 우리가 지음받았다는 것이다. 하나님을 떠올리는 존재가 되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을 반영하는 것이다. 거울이 되는 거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여야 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것에 대한 큰 틀이에요. 이것은 큰 틀일 뿐 구체적으로 좀 더 우리가 내용을 한번 파악할 거예요. 근데 먼저 한 가지를 염두에 두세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건 우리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드러내고 거울처럼 하나님을 반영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유일하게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동물들은 그럴 수 없어. 다른 식물들, 다른 피조물들은 그럴 수 없어. 유일하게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반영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라는 것을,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이렇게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라는 큰 틀이라는 거 기억하면서, 그러기에 우리는 모든 피조물이 다 하나님을 드러내야 하지만 우리가 최고의 계시, 최고로 하나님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존재다라는 거죠. 자, 그러나 하나님을 반영하고 드러내고 하나님과 유일하게 관계를 맺는 특별한 존재인데, 그러나 우리 사람들의 삶을 보면 하나님을 드러내지 못하는 현실이잖아요. 그죠? 우리 은하가 목사님을 보고 하나님을 막 떠올려야 되는데 하나님은커녕 막 승질만 나고 이러면 안 되잖아. 왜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지 못할까? 왜 이런 현실이 다가왔을까? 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떠오를 수 없게끔 되어버렸을까? 왜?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을 드러내지 않고 오히려 죄가 드러나게 되는 거지. 우리의 죄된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온 상태 때문에 계속해서 이 죄에 대한 열매만 맺어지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없는 존재가 돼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드러내지 못하고 오히려 죄만 드러내는 이러한 삶을 자꾸 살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한번 잘 봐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존재가 어떤지를 알 수 있긴 해. 그런데 나중에 반전의 말씀 또한 있어. 먼저 창세기 8장 21절에 보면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자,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성경을 통해서 계속 알 수 있는데 어려서부터 계획하는 것 자체가 악하대. 우리의 뜻과 목적이 어려서부터 악한 거야. 그러면서 예레미야 17장 9절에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보다도 더 부패한 것은 우리 마음이지. 우리 마음, 왜냐면 우리 마음이 부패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반영이 안 되지. 자꾸 우리에 대한 승질만 나게 되는 상황이 된 거죠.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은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님 앞에 옳게 선 자가 없는 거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하나님에 대해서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쳤다. 하나님을 반영하지. 로마서 8장 29절 하나님이 점점점 그 아들의 형상을 받게 처음 창조했을 때부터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듯이 다시 한번 부패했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다시 한번 서기 위해서 그 목적으로 우리를 믿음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다는 거죠. 22절에서 24절 너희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이 죄된 삶을 벗어버리는 거야. 그리고 처음에 창조했던 대로 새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얘기하고 있죠. 골로새서에서도 마찬가지로 너희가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젠 죄된 심히 부패한 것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즉 우리가 왜 하나님을 반영하지 못하냐? 우리는 심히 부패했기 때문에. 그럼 이것으로 끝나느냐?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처음 창조했던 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 새 사람을 입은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우리가 회복과 변화를 받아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는데 우리 지금 모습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았다고 얘기하기가 어려워. 왜냐하면 죄로 부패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촉구하고 있죠. 결국 우리는 지금 변화되어야 할 상태인 거야. 하나님의 형상대로 다시 한번 변화되어야 할 상태. 그래서 이것은 곧 우리가 죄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을 지금 잃어버렸다는 것을 의미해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으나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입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는 것으로 회복과 변화를 자꾸 우리에게 촉구하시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어요.
창조 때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지. 그런데 죄로 인해서 타락한 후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부패해 버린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반영이 안 되지. 그래서 결국 예수님의 구속을 통해서, 구원을 통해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 사람이 되어 이것은 회복되었다는 거고 변화가 되었다는 거야. 하나님의 형상이 부패했다가 다시 변화되었다는 거지. 그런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목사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데 그래서 변화가 되었고 회복이 되었는데 여전히 하나님의 모습이 잘 보이지 않아요 라고 했을 때, 맞아요. 회복되고 변화되었지만 그 과정은 계속 이루어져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아직까지 죄를 좋아하는 습성이 남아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구속함을 입어서 회복은 되었으나 이 습성이 아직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자꾸자꾸 넘어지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가운데 계속 보여야 하나? 그렇지 않죠. 악함이 보일 때도 있고 오히려 타락했을 때처럼 그런 모습이 보일 때가 있는 거야. 이런 상황 가운데 회복되고 변화되는 과정이 우리에게 계속 주어져요. 그래서 완전하진 않아. 그러나 나중에 마침내 완전한 새 사람이 되어서 그때는 영화롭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완전함을 이루게 되는 그 완성한 될 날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완성은 아니나 회복은 되었고 그 회복되는 과정은 계속적으로 우리가 겪어내야 할 과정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막 실패하는 것처럼 보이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 거야. 그러나 하나님 앞에 새 사람을 입은 상태고 이 새 사람다운 삶을 계속적으로 이어가는 삶이 되어야 해. 그리고 나중에 완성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그렇다면 죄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이 이 믿음을 갖기 이전에는 완전히 사라져버린 것일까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아까 정리했듯이 죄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이 부패했다고 했잖아. 자, 그렇다면 죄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것일까? 사람들에게? 그런데 성경에서는 또 그렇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 이 정리를 잘해야 돼요. 왜냐면 다른 데에서는 되게 단순하게만 얘기를 좀 하는데 목사님은 성경 여러 군데를 좀 잘 정리해주고 싶어서 또 다른 내용들이 있는 거야. 여러분이 이것을 잘 정리를 했으면 좋겠는데 잘 봐요. 창세기 5장 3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다. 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아담이 나중에 자녀를 낳는데 자기의 모양과 형상, 아까도 얘기했듯이 모양과 형상을 같은 말로 의미하고 있죠. 자기의 모양과 형상대로 했대. 자, 그러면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어. 그럼 자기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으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에 대한 이 이미지가 그대로 전수가 되겠죠. 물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담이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의 형상이 부패되었으니까 이 자기의 형상으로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이 아닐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다음 구절은 또 이렇게 돼요. 창세기 9장 6절. 무릇 사람의 피를 흘리면 사람이 그 피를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습니다. 자, 쉽게 말하면 살인하지 말라는 거야.
이미 죄로 인해서 타락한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끼리 서로 살인하지 말래. 근데 그 이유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지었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나중에 타락한 이유거든. 타락한 이후에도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잃어버렸다? 그렇지 않은 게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기 때문에 살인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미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부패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어떤 흔적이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고보서 3장 9절. 이 혀를 가지고, 우리 혀, 말을 가지고 우리가 주를 찬송하기도 하고, 지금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우리 입으로 찬양했지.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도 하죠. 한 입에서 찬양도 나오고 저주도 나오는 거야. 하나님께서 이것을 질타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우리는 그것을 생각하기보다 이거 이 내용. 사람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모든 사람을 총칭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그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으니 살인하지 말라. 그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으니 저주하지 말라 라고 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죄로 인한 타락 후에도 모든 사람을 가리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고 말하는 구절들이 있는 거야. 목사님, 그럼 헷갈려요. 아까는 타락 후에 부패했다고 그랬는데 지금은 타락 후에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있다니 이게 도대체 뭔 말이에요? 라고 한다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잘 봐요. 우리는 죄가 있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상실된 부분이 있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상실됐어, 이거는. 그러나 때로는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하고 있어. 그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이 상실됐고 어떤 면에서는 남아있는 거야. 이게 정리가 되죠. 죄로 인해서 우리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형상이 상실됐어. 그러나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남아있어. 그래서 성경은 두 가지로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부패하였다. 또는 한 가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저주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부분에 상실됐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남아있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넣으면서, 그렇다면 이제 좀 더 깊숙하게 가보죠. 도대체 하나님의 형상이 뭐길래 뭐가 남아있고 뭐가 그렇게 상실됐다는 것인가를 얘기할 수 있죠. 자, 이거는 큰 틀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드러내고 반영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은 큰 틀이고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잘 봐요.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부분, 우리가 타락했는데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하고 있어. 도대체 이 부분은 뭘까? 이거는 사람 됨 자체에 대한 문제예요. 목사님, 사람 됨 자체에 대한 문제가 뭐예요? 쉽게 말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성, 양심, 우리의 인격, 이거는 사람만이 고유하게 지닌 거거든. 사람만이 고유하게 지닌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받았기 때문인데, 이성, 양심, 인격, 그리고 예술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아름다운 것, 심미적이라고 그러는데 이 아름다운 것에 대한 것.
다스림에 대한 것. 이런 것이 죄로부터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된 자체는 없어지지 않아. 상실되지 않아. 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도 이성이 있죠. 양심이 있어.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도 인격이 있죠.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도 예술성이 있어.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도 아름다움이 있어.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도 환경을 가꾸고 보호하고 돌보기도 해. 하나님을 믿음 없이 죄로부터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람됨은 남은 거야. 그러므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형상이 남아있는데 바로 이 사람됨에 대한 문제예요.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돼. 이런 사람됨이 남아있지만 이 사람됨은 죄로 인해서 왜곡이 되었어. 그리고 오염이 된 상태야. 자, 남아있긴 한데 왜곡되고 오염되었어. 왜냐하면 이 이성은 하나님을 위한 이성이 돼야 되고 하나님을 위한 양심, 하나님을 위한 인격, 하나님을 위한 예술, 하나님을 위한 아름다움, 하나님을 위한 다스림이 되어야 해. 왜냐하면 이런 사람됨의 목적은 그들의 이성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지 않고 그들의 양심, 인격, 예술, 아름다움, 다스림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면에서는 왜곡됐고 오염되어서 사람을 지었다라는 것을 계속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따라오죠? 오케이. 자, 흔적이 있다라는 거. 그런데 자, 다른 부분에 있어서 죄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이 상실되었다라는 부분은 그럼 뭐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골로새서 3장 10절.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따라 뭐에까지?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자, 이거는 회복을 얘기하는 건데 새 사람을 입었다. 회복. 회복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지식이 새로워진 거야. 상실되었던 것이 다시 한번 회복된 거야. 그렇다면 이것은 회복과 변화를 받은 건데, 자, 이 말씀에 좀 더 구체화되어 있어요. 에베소서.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자, 이 새 사람의 특징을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의와 진리의 거룩함. 자, 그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우리가 상실됐다가 회복되는 것은 뭐냐? 바로 바른 지식, 의, 거룩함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했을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인간에게 부여하기 위한 지식, 그리고 하나님께서부터 물려받은 거룩함. 이것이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서 우리에게 있었는데 죄로 인해서 이것이 상실된 거예요. 상실될 부분은 이거야. 그래서 새 사람을 입은 후부터는 바른 지식과 의와 거룩함이 다시 한번 입혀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회복과 변화를 얘기하고 있죠. 자, 계속해서 결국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는 상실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측면인 거죠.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나님을 위한 것들, 이런 영적인 측면에 있어서 상실된 거야. 그러나 사람됨 자체는 남아있는 거죠. 이해되죠? 오케이, 잘 따라오고 있어. 자, 그렇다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은 두 가지 측면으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님 관계에 대한 것, 그리고 영적인 측면에 대해서 바른 지식의 거룩함. 이것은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은 소유할 수 없는 상실된 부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도 있는 저 부분, 하나님의 형상이 흔적이 있는데 이성, 양심, 인격, 예술, 아름다운 다스림 등등 여러 재능도 마찬가지고 책임에 대한 부분, 의지에 대한 부분 다 마찬가지예요. 자, 이것이 이렇게 두 가지 측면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요. 물론 이것은 왜곡되고 변질됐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와 영적인 측면, 그리고 왜곡과 변질되었지만 다시 한번 올바른 사람됨에 대한 문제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반영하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야 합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을 드러내고 반영해야 되는데, 그것이 어떤 것이냐면 이 측면과 저 사람됨의 측면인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쉽게 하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골로새서 1장 15절. 그리스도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자, 아까 우리가 두 번째 찬양에 예수 하나님의 형상 했거든요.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자, 도대체 목사님 하나님의 형상 어려워요, 뭐예요? 라고 할 때 그 사람들을 위해서 좀 더 쉽게 얘기한다면 사실 하나님의 형상은 그리스도를 보면 돼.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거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히브리서. 아들은 예수님이에요. 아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정확한 형상이라. 이 번역을 조금 바꾼 건데 하나님의 형상을 얘기하고 있어요. 목사님 하나님의 형상 어렵다고요? 그러면 예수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건 예수님을 본받는 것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닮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거고, 예수님을 본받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건 이 정체된 게 아니라 역동성이야. 그러니까 움직이는 거예요. 닮도록 계속 노력하는 삶의 과정 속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우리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잘 봐요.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은 특별한 존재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반영해야 되는 존재여서 이것이 우리의 목적이 돼야 돼. 우리 사람의 목적은 하나님을 반영하고 드러내는 특별한 존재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님의 형상이 상실되었고 왜곡된 부분이 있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변화를 받아서 새 사람이 되어서 상실될 부분을 회복하고 왜곡된 부분을 회복해서 원래의 목적대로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목적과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 예수님을 닮는 삶. 이것이 우리의 삶의 커다란 목적과 목표가 되어야 해. 그래서 이런 창조에는 본래적인 형상, 타락에는 변질된 형상, 구속되는 새롭게 된 형상, 나중에는 온전케 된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새롭게 된 형상은 우리의 역할과 책임이 계속 누어져 있다고 아까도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완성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을 닮은 형상대로, 즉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계속해서 우리의 역할과 책임을 다해야 하고, 이것은 넘어지기도 하고 엎어지기도 하는 여러 과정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 우리가 그 과정을 겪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영적인 측면, 하나님과의 관계된 부분, 상실된 부분이 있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나서 이 부분이 회복된 것이고, 우리가 왜곡된 사람됨은 있으나 저것 또한 다시 한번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을 위한 사람됨으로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사람에 대한 이 전체를 보면서 이것이 결국 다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반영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 이것은 예수님을 본받는 삶이고, 결국 그러한 삶은 세 가지로 나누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것, 사람 서로의 관계에 대한 것, 그리고 자연, 이 다스림, 돌봄의 관계에 대한 것으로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다. 자, 마지막! 이게 지금 중요하거든요. 남자와 여자로 창조되었다는 말이 여기서 꼭 들어가야 하는데 결국 이건 이거예요. 은하 혼자가 하나님의 형상을 다 보여줄 수 없어. 예수님을 믿고 회복하고 예수님을 닮는 삶으로 산다고 하더라도 이삭이 마찬가지, 목사님도 마찬가지. 부족한 부분이 있고 목사님 혼자 하나님의 형상을 다 보여줄 수 없어. 그래서 남자와 여자로 창조되었다는 이 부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홀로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줄 수 없어요. 하나님의 형상은 집단적이야. 왜냐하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거든. 그걸 사람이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전체고 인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을 함께 보여주는 관계가 되어야 하는 것. 이것이 원래 창조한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이 목적대로 우리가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딱 정확히 25분 된 것 같은데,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공부하느라 많이 지치고 힘든데 우리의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